배성재입니다. 아, 관중의 열기가 대단히 뜨거운 경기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경기 조별 리그 경기인데요. 장지현 해설위원과 오늘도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지현입니다. 아, 조별리그 한 경기 한 경기가 정말 중요하죠.
네.
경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이 기다리셨던 월드컵 조별리그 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네, 승패에 상관없이 양팀 모두 월드컵에 맞는 아주 좋은 경기 내용이 나오길 기대하겠습니다.
카세미루, 루이스, 슈팅 가능합니다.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또 막아냅니다. 멋진 활약인데요. 공 잡아냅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슛! 아, 좋지 못한 슈팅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뭐 팬들보다 오히려 선수 스스로가 상당히 아쉬울 것 같은데요.
셀소 보르헤스.
아, 뭐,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때렸어요. 들어갑니다. 라셀레, 코스타리카의 골입니다.
아, 아주 멋진 마무리입니다. 월드컵 경기에서의 득점은 더 의미가 있죠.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파울리뉴, 루이스, 파울리뉴, 제주스. 중앙의 동료를 봐야겠는데요. 파울리뉴. 아, 패스 좋네요. 강한 태클인데요. 루이스. 마크맨을 따돌립니다. 결정적 기회. 골! 대단합니다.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 레나토 아우구스토, 제주스. 좋은 패스 기회 열립니다. 찬스죠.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좋은 기회. 오비에도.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그대로 슛! 셀소 보르헤스 멋진 득점입니다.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입니다.
자, 이제 앞서가는 골이 터진 상황에서 어, 이제부터는 상대방을 오히려 유인하고 좀 효율적인 경기를 펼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추가 시간은 일 분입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one minute of added time.
파울리뉴. 전반 러시아 월드컵 조별리그 후반전 시작됩니다. 아, 흥미로운 전반전이었는데 후반전 양상이 또 기대가 되는군요.
그렇죠? 전반전 상당히 양팀 흥미로운 전개를 보여줬는데요.
네.
후반전은 또 어떤 패턴으로 진행이 될지.
그대로 좋은 기회 득점합니다. 코스타리카 상대팀 골네트를 가릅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코스타리카 아주 놀라운 집중력을 발휘를 했습니다.
오늘 one side 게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카세미로에게 가브리엘 제주스, 네이마르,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그대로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Substitution going on is number nineteen.
곤살레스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반칙입니다. 프리킥 선언됩니다. 장카를로 곤살레스 멋지게 태클로 공 따내는 마르셀로입니다. 카세미루. 홈팬들 표정이 시무룩한데요. 경기력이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주도권이 완전히 넘어간 상황인데요. 선수들의 적극적인 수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휘슬 울립니다. 명백한 반칙이죠. 프리킥 선언됩니다. 주심이 올바른 판정을 내렸습니다. 이런 반칙에는 경고장을 꺼내 들어야죠.
Substitution taking place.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seventeen.
네, 저 선수 이제부터는 어, 플레이가 약간 위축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카드 한 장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요엘 캄벨 슛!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오스카 두아르테.
자, 두아르테 선수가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키퍼 방어해냈고요. 공 흘러갑니다. 오비에도. 좋은 기회. 골! 대단합니다. 오늘 경기 완전히 한쪽으로 기운 가운데 진행됩니다. 페르난지뉴, 로베르토 피르미노. 좋은 타이밍 태클. 이제 경기는 이 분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페르난지뉴,
There will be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윌리안, 태클 들어갑니다. 주심이 휘슬을 길게 세 번 불었습니다. 오늘 치고받는